부산 벡스코 뚝살 경기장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저 아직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현장에 그렇게 응원이 이렇게 뛰어, 뜨겁다면서요?
맞습니다. 진짜 많은 팬분들이 응원을 해주시고 있고요. 그리고 그 팬분들의 함성을 들으면서 또 T1 선수들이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많이 큰 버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방송에서도 약간 들리긴 하는데 뭐 조마스 대표님 말씀이 미쳤다고 했어요. 좋은 의미로 분위기.
네, 선수들도 인터뷰 같은 쪽에서 직접적으로 소리가 들리는 건 아니지만 그 어떤 소리의 울림, 떨림은 현장에서 전달이 되고 그게 분명히 힘이 된다고 했으니까요.
그렇죠.
긍정적인 방향으로 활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 건 큰 힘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상대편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네, 그리고 부산이란 그 위치가 굉장히 또 좋은 게 저도 예전에 롤드컵 때 부산에서 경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같이 얘기하고 들어갑니다. 에이, 나가요. 나가서 말하세요.
제가 나중에 실드 때 내 부산에서 한번 크게 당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근데 거의 뭐 매일 밤마다 국밥을 먹으러 다녔어요. 네, 마당발이라서 국밥을 먹었었는데
아, 예.
아, 네, 먹거리도 맛있는 게 정말 많죠.
아, 그럼요. 예. 누군가에게는 그런 추억이, 누군가에게는 아픔의 장소가 되는데, 그게 뭐 어차피, 아, 그게 축구의 세계 아니에요. 다 웃어요.
맞습니다.
페이커 얘기한 대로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큰 무대에 올라갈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광이고 또 좋거든요.
예.
네.
그리고 임팩트도 그 인터뷰, 뭐 이거 주연 역할 했습니다만, 아, 상혁이하고 페이커와 같이 각 지역의 최고가 돼서 만났다. 그거 아닙니까, 지금요.
그렇죠. 그렇게 흩어져서 예전 멤버들이 다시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에서 만나서 겨루는 것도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임팩트가, 와, 진짜 언제적 임팩트입니까? 물론 페이커는 뭐 저희가 하도 많이 해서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만.
맞습니다. 꾸준히 좋은 기량을 유지하고 있고 거기서 더 발전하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선수인 것 같고요. 저는 저 티저에서 나오는 그 장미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한창 선수 시절에 에스케이티를 상대할 때, T1을 상대할 때,
어.
장미 아이콘.
예, 장미 아이콘을 항상 다 끼고 있어서 우리도 저거 끼면은 세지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런 거 있죠. 그런 거 있죠. 우리 질 수 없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미 아이콘을 쓰던 그 두 선수들끼리 했던 경기이기 때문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자, 이분들도 뭐 치열한 그 아, 티켓 경쟁을 뚫고 아, 현장에 또 합류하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승리자분들이시죠. <laughs> 대단하신 분들이죠.
<laughs> 맞습니다. 여기 이정 진짜 많이 오셨는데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안타깝게 탈락했기 때문에 탈락하셔서 저희와 함께 방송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계시죠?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야, 어제 뭐 아, 빅쓰리 대결에서 아쉽게 패해가지고 계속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오늘 만약에 뭔가 뭔가 그 사건이 발생한다면 이건 뭐 도, 도대체 뭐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럴 리 없어요.
원래 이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T1 입장, 또 저희야 엘씨케이 대표 아닌가요? 그런 의미고. 자, 그러면 밴 픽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리스타 달랑이요.
라인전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칼리스 싸울 때는 또 그 의상 체인지라고 하죠. 그런 상황이 나왔을 때 굉장히 파괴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지 같은 경우에는 비에고로 조합을 완성시켰습니다.
여기서 T1은 진짜 선택지가 정말 많죠. 노틸러스, 레오나 전부 많은 그 서포 챔피언이 있는데 노틸러스가 확정 씨씨 부분에서 강점을 보이는 만큼 이번 럼블 스테이지에서도 많은 선택을 받는, 사랑받는 챔피언이 돌아오고
삼 일차 완료 보겠습니다. 과연 T1과 이지 어떤 부분이 포인트일지 총평 부탁드립니다.
네, 기본적으로 조합 각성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방적으로 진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요.
분명히 글로벌 골드가 앞서는 부분이 많이 있었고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고 있었는데 상대가 T1의 실수를 잘 잡아내면서 T1이 약간 역전을 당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T1이 그런 부분만 어떻게 잘 고쳐준다면 체급 차이는 분명히 우리도 체급이 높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 초중반에 뭐 뚜렷했었고, 그리고 분명히 럼블에서도 갚을 기회가 있습니다. 서로 모여있어요. 모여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피드백이 됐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T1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시원하게 하고 어때요? 파리피아.
아, 이제 진짜 안심입니다.
예, 안심.
게임은 거의 다 잡은 것 같습니다.
그쵸?
웨이브를 지우기는 힘들어 보이죠?
예, 거기다 가까이서 잡아가지고 보내버리면 됩니다.
게 정말 이번 경기에서 그런 모습 제대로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드에서 운명의 소용돌이를 상대방이 잘못 쓰고 상대방은 그 챔피언들이 그 각을 잘못 봐서 앞으로 나왔을 때 케리아가 그걸 놓치지 않고 바로 그냥 킬을 내버리면서 바론까지 이어지는 모습, 그리고 게임을 끝내는 모습, 정말 이번 경기 어, 저는 잘했다고 봅니다.
예열까지는 조금 오래 걸린 경기라는 느낌이긴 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T1이 리드하고 있는데도 뭔가 불안 요소를 말씀을 드렸던 것도 약간 솔직히 너무 떨렸어요. 너무 떨렸어요. 하지만 어 이제 빠른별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미드에서 케리아 선수가 닷줄 견인을 두 번을 빠르게 생존용으로 이니시용으로 쓴 다음에 몰아붙인 다음에는 T1다운 그런 강력한 그 피니시 블로우는 잘 날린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좀 만족스러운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런 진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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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편이 이제 흔들흔들 때 바로 그냥 숨통을 끊어버리는 요게, 자, 최근 럼블 스테이지 강팀과의 대결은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하나하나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 챔피언들이 이니시하는 속도가 챔피언들이
그리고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게, 아, 사실 뭐 팬들도 그렇게 뭐 애정어린 그 지적도 해주시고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그렇게 럼블 가고 녹아웃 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결국에는 중요한 건 녹아웃을 가기 위한 자격을 럼블에서 갖추고 그 자격과 더불어서 본인들이 얻었던 걸 가지고 녹아웃에서 이제 폭발을 시켜야 되는 거니까 이런 뭐 제가 요즘 자주 쓰는 말인데 일희일비하지 말고 <laughs> 계속 응원하는 마음과 또 T1 선수들도 계속해서 향상심 갖고 다음 경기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아까 솔직히 일희일비 하지 말자. 그거 많으시지만 진짜 어렵거든요. 우리 일상생활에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안 돼요.
저도 안 돼요.
저, 저도 아, 오늘 준비 좀 잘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피디님이나 직접 먼저 기분 좋거든요. 또 안 된다고 또 막 우울하고 그러는데 그럴 때 up down 하지 말고 결국 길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네, 이번 주 다음 주 일요일 일요일에 파이널로 가는 거예요.
그렇죠. 럼블 스테이지가 끝이 아니고 이번에 사 강 그리고 결승까지도 남았기 때문에 그냥 한두 경기에서 뭐 경기력이 어땠던 간에 그냥 앞으로의 남은 경기에서 경기력을 얼마나 키울 수 있는지 그게 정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 뭐 조만식 대표님도 말씀하신 게 아니 아직 녹아웃 스테이지일 뿐입니다. 거듭거듭 강조하고 계신 거고, 그리고 예전 데이터를 보면은 뭐, 뭐 십육 년, 뭐 십육 년 T1 뭐 육 승 사 패 그리고 그 다음에 무슨 뭐 지투는 뭐 반타작하고 지금 뭐 우승했던 팀도 있어요.
역사적으로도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응원을 해달라는 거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간순간 고인.